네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요리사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 이제 개념 재료 어, 어떤 어 재료를 이제 소개를 할 거냐면은 코사인 법칙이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 당연히 우리 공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외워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 정확하게 그냥 딱 봐도 구구단 마냥 누가 갑자기 뒤에서 뒤통수확 쳤어 그래 딱 보고 아 뭐예요 했는데 야너 3구 뭐야 하면 뭐라고 해 27이요 이렇게 얘기하지 그지? 그래서 누가 이제 갑자기 뒤통수 이렇게 쳐 그래서 아 뭐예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코스인경치 뭐야 임마 하면은 대답이 나올 수 있어야 되는 게 바로 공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새 작업을 하고 있는 게이 모든 개념을 갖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완벽하게 좀어 설명을 하는 것을 좀 보여드릴 것이고 여러분들 또한 저와 같은 수준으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보다 잘하시면 뭐그뭐 뭐 크게 할 말은 없지만은 어. 여기서 말하는 포인트는 아무것도 안본 상태에서 튀어나올 수 있는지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아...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법칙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삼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삼각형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라면 말 그대로 코사인 법칙이다 보니까 이 코사인이라는 친구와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될 겁니다. 어떤 변과 마주 보는 각도에 대한 코사인과의 콜라보레이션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친구 있죠. 이 각도한테 코사인을 씌울 것이고 얘랑 얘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진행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결론부터 먼저 한번 써보고 대체 그 공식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죠. 요렇게 합니다. 외우기가 생각보다 쉬워요 봐봐. 저변 C를 제곱을 한 것은 이렇게 이 시작이 됩니다. 저 친구는 나머지 두변 가지고 아주 쌩 지랄을 하는데, 근데 그 지랄이 생각보다 되게 익숙한 지랄입니다. 보시죠. A제곱 더하기 B제곱하면 뭐 하고 싶어? 당연히 말했서 E, 비를 하고 싶지. 말해맞잖아 그죠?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이제 뭐만 붙이면 돼? 저기다가 코사인 C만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이제 되는 공식이고, 나는 왜 왔어? 이제 여러분들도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죠. 대체 적공식 어떻게 나오는가? 자, 그거 한번 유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직각으로 이렇게 쓱 내리겠습니다. 직각으로 이렇게 쓱 내릴 건데, 제가 표현들 갖다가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제가 비곱하기 코사인 C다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B 곱하기 사인 C다 라고 얘기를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됐죠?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친구는 그 뭐라고 그럴까? 이 친구는, 어, 이 A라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A인데, 거기에서 B 코사인 C를 뺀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친구는 A 빼기 B 코사인 C다 라고 쓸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직각 삼각형 메이드 했다. 자, 요 색칠한 직각삼각형 가지고 진행을 할 건데요. 저 친구 가지고 직각삼각형 그리고 세 변의 길이가 다써 있어. 그럼 뭐 할래? 피타고라스 정리 들어가죠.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가장 긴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말입니다. 괜찮으세요? 자, 그럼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B제곱에 사인제곱 C. 자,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고, 더하기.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A제곱, 즉, A의 제곱에 마이너스 2AB 코사인 C에다가 더하기 이 친구를 제곱하면 B제곱에 코사인 제곱 c까지 나올 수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그런 화면이 확 보이네요. 뭐가 보이냐면 이 친구와 이 친구가 보이시게 되겠죠. 그럼 이 친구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b 제곱으로 묶으면은 사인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가 될 건데 이 친구 왜십입니까 얘가 1이 되겠죠. 되네 아하, 그러다 보니까 이 공식이 나오게 된 겁니다. 자, 정돈을 보면 얘가 나옵니다. 왜? Well, why? 얘는 일단 1이 됐고요. A제곱, B제곱 여기 더하게 되고, 마이너스 EAB 코사인 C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게이 공식의 증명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잠깐 정돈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여러분 C와 코사인 C의 콜라보레이션도 있으니까 당연히 A와 코사인 A의 콜라보레이션도 있겠고, 비하고 코사인 B의 콜라보레이션도 있겠죠 그들의 콜라보레이션을 저는 전부 다총 6개인데 그거 한번 채워보고 그거를 외워 주는 걸 저하고 약속을 해 주시겠습니다 아시겠죠 가보겠습니다 자 B는 색깔별로 쓰지 뭐자 B제곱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제 누구로 놀아야 돼 a 하고 c로 돌아야겠지. 그래서 a 제곱 더하기 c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eac에 코사인 b. 오 갑자기 부, 그 북한 그 방송하는 사람 같네. 자 그러면 고음은 그 c, a 제곱은 a 제곱은 b 제곱 더하기 c 제곱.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ebc에다가 코사인 a를 붙이는 것이 되겠네. 에, 저는 그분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분 따라한 겁니다. 그 저기 누구야? 기생충. 기생충에 그 아줌마 있잖아. 정말 소름돋는 장면이었죠. 그, 뭐, 갑자기 그, 집으로 찾아왔을 때. 그죠? 어우, 끔찍했던 그런 장면입니다. 네. 자, 그럼 나머지 분들은 제가 요새 성대모사 연습하는 분들로 한번 해보고 아마 좀안 좋을 겁니다. 근데 이제 좀 뭐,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그냥 뭐, 들어주시고. 알겠죠? 자, 뭐, 마, 어, 듣기 싫으면 지금 꺼도 돼. 알겠죠? 자, 그럼 볼게요. 그럼 여기다 못쓰게 다 끝났어요. 다 끝났는데 얘를 정리를 하는 거고, 근데 그 공식이 필요해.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코사인 C는 이라는 공식을 만들어 볼 건데, 그 유도만 잠깐, 얘만 잠깐 해볼게요. 봐봐. 야를 일로 넘기고, 야를 일로 넘길 것이요. 그래서 한번 유도를 잠깐 해보면, 이 a b 의 코사인 C, 이 친구 같은 경우는 A제곱 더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다. 이렇게 일단 쓸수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자, 그럼 봐봐. 그러면, 여기서 내가 뭐하냐? 코사인 c 는으로쓸 거야. 이번엔 주인공을 각도로 가져가겠다는 것이지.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 c를 쓰면 이렇게 되겠네. 코사인 c는 eab를 밑에다가 깔고, 그러고 나 위에다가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빼기 c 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 얘도 외우기 쉬워. 봐봐, 코사인 c는 시작하는데 다른 애들이막 미친듯이 날때 c가 나오질 않아. 봐봐, eab를 밑에 깔죠, 쓱 깔죠. 위에다가 a제곱 따고 b제곱 하죠? 거기다 뭘 빼? c제곱을 빼는 구조로 가겠다는 거죠. 어때? 괜찮지? 자 이렇게 이제 됐어. 자 그러면은 말이죠. 그 밑에 있는 친구들 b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너무 쉬울 것 같아. 왜 이렇게 너무 쉬울 것 같아. 누구 상담사 하지? 왜냐면 제가 이거 하면 퇴근이거든요. 지금 이제 새벽 3시인데 어쨌든 제가 오늘 찍기로 한 거는 다 찍었어. 이거만 찍으면 돼. 하, 그러면 코사인 B 내놔. 코사인 B는 말이죠. 이 저기 나머지 친구, 이 a c 분에 아니 a c 갖고 놀아야 되니까요. A 적을 C 제곱에다 마이너스 B 제곱 빼요. 더 쌓인 a 는 b c 가지고 날뛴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A 곱을뺄 걸세. 분명히는 이 친구와 같이 노는 친구는 e b c 랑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b 제곱 더하기 c 제곱에서 빼기 a 제곱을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어때 됐나 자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확실하게 이 개념 저하고 함께 했던 개념들을 어, 선명하게 기억을 꼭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